경기 시작합니다. 성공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시작하도록 하죠. 으악! 안 보여. 이름이 안 떠. 떴죠? 죄송합니다. <laughs> 박수호님께서 그쵸, 지금 다시 리바운드를 잡아주셨어요. 세이지분께서. 이제 울티메이트가 어떻게 경기를 푸느냐가 상당히 눈에 보이네요. 세이지분도 다시 득점해주셨고, 말씀해주셨던 것처럼 이제 적셔님께서 어떻게 보셨냐는 것처럼 비버님의 loose ball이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어웨이 탔죠? 안 들어가지만 예, 그래도 역시 약탈님께서 깔끔하게 tip-in으로 해결해 주시네요. 그래서 지금 다시 4대2로 벌어지고 3점이 안 들어갑니다. 역시 스윙의 이런 공격 패턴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어떻게 막는지는 이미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연습도 이미 많이 다 해온 것 같고, 어웨이 타고 퀵점 들어갑니다. 역시 울티메이트는 이런 어웨이로 이용하죠. 이 어웨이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할 것 같아요. 어차피 block은 block이 아니고 어차피 튕김은 나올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빅들의 영향이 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아, loose ball. Loose ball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oose ball을 지금 농구름님 잡아주셨어요. 들어가죠. 울티님들이 역전해주셨습니다. 두 팀 다 실력이 비슷해서 점수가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쵸, 좋았죠. 아, 이번 더블 너무 좋았던 거. 안 들어갔어요. 울티에서 안 들어갔어요. 세이지에서. 아, 눈구름님께 다시 한번 loose ball을 지금 다 가지고 가고 있죠. Loose ball이 두 개 차이에요. 두 개 차이. 눈구름님께서 다시 공격. 아, 덩크 블락 좋았죠. 지금 방금 세이지에서 덩크 블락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다시 스틸. 눈구름님께서 다시, 그쵸, 지금 빈틈을 타서 노마크 3점 너무 좋았어요. 다시 스틸. 아, 눈구름님께서 지금 경기를 압도하고 계세요. 지금 비버님에 비해서, 아, 지금 눈구름님께서 지금 경기를 스틸 2개, loose ball 4개로 해서 득점도 벌써 7득점이죠. 성공률도 100%예요. 지금 경기를 압도하고 있어요. 다시 킥! 안 들어가네요. 들어가고 in out in, 다시 아웃. 블락 당했어요. 아, 눈구름님께서 수비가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수비 너무 좋아요.
하이비버님 나이 좋았고요. 지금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죠, 들어가죠. 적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loose ball 싸움이 지금 심한데 방금 하이비버님의 loose ball은 너무 좋았어요. 뚫리네요. 너무 쉽게 뚫리네요. 지금 screener를 이용하는 그런 공격 자체가 울티메이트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렇죠. 지금 들어가겠죠, 안으로. 그쵸. 지금 미스매치 또 이용하죠. 이거는 너무 눈에 딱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올 거라는 것도 알고 다시 in으로 이용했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버티컬 안 들어가네요. 버티컬 이용하지만 안 들어갔어요. 다시 나가고 백 롤 후 패스 다시 아웃. 아, 안 주네요. 안 줬어요. 다시 블락. 그래도 울티분들이 다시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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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네요. 들어가요. 이게 들어가네요. 이게 들어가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눈구름님께서 경기를 압도하고 계세요. 지금 타임 신청하셨습니다. 눈구름님께서. 아, 지금 이 7점 차는 진짜 컸던 것 같아요. 아, 눈구름님 정말 지금 장난 아니세요. 지금 이 경기는 6명이지만 1명이 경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눈구름님께서 혼자 경기를 지배하고 계세요, 지금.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푸잭이 아직까지는 최다 득점입니다. 지금 다시 센터 빅 이용한 screener 걸고 다시 screener 걸겠죠? 멍슛. 아, 들어가네요. 아, 너무 좋아요. 역시 이런 가드의 리딩이 프리2에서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떠한 것보다 가드의 리딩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다시 리바운드. 다시 울티분들. 아, 세이지분들이 지금 약간 멘탈이 손상이 온 것 같기도 하건데, 아, 블락 너무 좋았어요, 그래도. 그쵸? 이어가야죠. 그쵸? Floater. 아, 잠시 시간차를 이용하여 시간차 floater 너무 좋았어요, 그래도. 득점 자체가 지금 10득점 대 12득점. 지금 오히려 포가본다보다 안 나오고 있어요, 득점 자체가. 스윙으로서 지금 저 정도 득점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시간이 얼마 없어.
다시 빠져나가죠. 다시 in을 주겠죠? 안 주네요. 다시 3점 안 들어가네요. 다시 능구름님 리딩 하겠죠?
너무 좋네요. 아, 리딩 너무 좋네요. 안 뺏겨요. 스틸 안 당해요. 아, 너무 좋아요. 아, 나이스. 하지만 좋은 이기 방금 블럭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눈구름 또 스틸! 스틸. 스틸. 스틸 나왔어요. 아, 크네요. 지금 말리고 있어요. 눈구름님 한 분한테 지금 세이지가 전체가 말리고 있어요. 아, 지금 자신이 없죠. 3초, 2초, 블락. 역시 블락 당하죠. 다시. 너무 급했어요. 스카프님, 눈구름 다시 리딩 하시죠. 아, 리딩 너무 좋아요. 다시 어웨이 타고 주고 3점. 스틸, 백 스틸 나왔어요. 3점 나가죠. 이거 들어갈 것 같아요. 따라가네요. 따라가요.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1분에 4점 차면은 공격 하나만 막아도 동점이란 얘기예요. 아직 모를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이걸 막는 거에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공격을 막느냐 안 막느냐. 블락 나이스. 하지만 루즈 볼을 눈구름이 또 잡아주셨어요. 지금 루즈 볼을 7개예요. 7개. 지금 게임을 혼자 하고 계세요. 루즈 볼 다시, 아, 약탈님께서 잡아주시네요. 아, 지금 눈구름님께서 스카프 다시 3점 들어가나요? 들어가죠. 세이지 다시 들어갔어요. 방금 이거는 눈구름이 너무 쉬운 수비지 않았나, 너무 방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약탈 다시 아웃 이용하고, 아, 똑같이 이용하고 있어요. 마치 서태웅이 하고 정대만이 한 것처럼 나도 할 수 있다, 너도 하면 나도 한다는 걸 보여줬죠. 지금 너도 하냐 나도 하냐. 다시, 하지만 다시 백 롤로 3점으로 다시 응수하고 있어요. 백 롤로 2득점. 아, 하지만 역시, 아, 예, 어쨌든 <laughs> 서태웅이든 뭐든, 네. 다시 2점 들어가네요. 하지만 잘 따라왔어요. 지금 전반전에 비해서 너무 잘 따라온 것 같아요. 다시 아웃으로 주겠죠. 어웨이 타고 천천히 12분 11초 다 이용할 것 같은데 아니네요. 공격하네요. 지금 하고 있어요. 어떡하죠? 어떻게 할까요? 득점이 이거 넣고 그게 끝나겠죠? 넣고 그냥 끝나겠죠? 안 들어가네요. 아, 이거는 왜 그랬을까요? 왜 득점 안 했죠? 아쉽네요. 어쨌든 1경기는 제가 봤을 때 눈구름님 혼자 게임 다 하셨습니다. 지금 28대 23으로 1경기는 우선 종료가 됐고요.
Tonight 나와 함께 달려봐. 꿈을 향해 뛰어봐. 모두 함께 달려.